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이슈를 누구보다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친구 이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의 엑스알피 두 가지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첫 번째는 하락의 주요 원인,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엑스알피를 구원해줄 단 하나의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그리고 현재 암호화폐 시장이 조정 구간에 해당돼서 현재 하락 추세로 계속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죠. 따라서 우리의 엑스알피 또한 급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그래서 이준이 우리 엑스알피 홀더님들을 위해서 매일같이 엑스알피의 내재 가치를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 나오는 핵심적인 사항들만 챙겨 보신다면 아무리 힘든 장세라도 정말 잘 버티셔서 긴 시간 동안 긴 호흡으로 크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고 저희 이준은 확신드릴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이전에 일단은 차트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에서 여기 노란색에 보이는 선이 제가 항상 설명해 드리지만 고래선이 무엇이냐, 바로 고래들의 매집 단가, 평균가, 매집 단가를 알 수 있는 그런 선인데요. 일단 고래선이 얼마나 강력한 도구이냐면 거래량들을 동반해서 고래선을 뚫고 지지가 나오고 뚫고 지지가 나왔을 때 비로소 정말로 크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나오고요. 하단에 보이는 이 선은 저희 준이 사용하는 세력선인데요. 고래선을 뚫고 지지, 뚫고 지지를 받았을 때 거래량들을 동반했고, 그리고 이 초록색 히스토그램 안에서 세력선을 위로 올라오게 된다면 거래량, 세력선, 고래선까지 세 박자가 탁탁 마저 떨어지면서 정말 이만큼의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타점이 되는 것이죠. 또 고래선이 얼마나 대단하냐고 물으신다면 여기 보이시는 지금 일봉이 계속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는 와중에도 고래선에 닿는 그 순간에 다시금 상승이 나오고 다시 눌렸을 때 고래선에서 재차 지지가 나오면서 크게 상승을 취할 수 있는 자리였죠. 하지만 현재 구간에서 제가 아직도 하락이 아직도 남아있다고 설명드린 이유는 캔들이 고래선을 뚫었고 이 구간에서 보시면 캔들을 뚫은 다음에 다시 고래선을 뚫고 지지가 나오는 게 아니고 고래선을 만약에 여기서 지금 뚫지 못하고 저항을 맞게 되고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지금 하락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엑스알피가 하락 추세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제 영상 끝에서 이 고래선과 세력선 그리고 거래량들을 활용해서 정말로 이만큼의 최소한 세 배 이상 그리고 다섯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 수익을 챙겨볼 수 있는 그런 고래선과 세력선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주봉으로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주봉으로 봤을 때 이 구간을 봤을 때 예전에 엄청난 저항이 되었던 구간이고 현재 구간에서 하락 추세로 내려오고 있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이천이백팔십 원대 부근이 정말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락 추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사-, 과정에서 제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 마음을 좀 어느 정도 하락을 예상하고 있었겠죠. 왜 이런 구간에 어떻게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냐라고 물으신다면 딱 두 가지 원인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 이전에 있었던 저항대, 이 저항대가 바로 내려오게 된다면, 뚫고 다시 내려오게 된다면 지지로 변하게 되는 에스알 플립 현상이라는 게 있어요. 저항이었던 곳이 다시 서포트가 된다, 저항이 지지로 바뀐다는 그런 의미인데, 공교롭게도 이 선은, 이 자리 이천이백팔십 원대 부근은 제가 정말로 고래선이 강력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고래선과 딱 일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비록 지금 우리 엑스알피가 내려오게 된다 한, 할지언정 이천이백팔십 원대 부분을 잘 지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한 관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아직까지는 지금 우리 엑스알피가 지금 하방으로 조금 더 열려있는 모습이긴 해요. 하지만 이 구간에서 완벽하게 지금 추세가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게, 이렇게 내려오고 지지가 잘 받고 다시금 어느 정도 기간 행보를 거쳐서 다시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맥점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원인으로 지금 하락을 유-, 유발했고, 지금 차트적인 관점을 알겠는데 그 외로 어떤 관점이 어떤 원인 때문에 하락이 나왔고 이것을 타개할 만한 그런 시나리오가 뭐가 있는지 저희 이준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첫 번째 주제입니다. 하락의 주요 원인에 대해서 차트 외적으로 도대체 뭐가 있었는지 함께 살펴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하락의 주요 원인으로 딱 두 가지 포인트를 꼽을 수 있는데, 첫 번째와 두 번째. 첫 번째로는 지금 비트코인의 지배력, 즉, 즉 비트코인의 도미넌스가 지금 하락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이 약세를 지금 내리고 있는 그 모습, 가격이 하락하기 때문에 우리 엑스알피도 지금 상승 동력을 얻지 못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에스와 에스이씨와 리플 간의 소송이 여전히 진행 중인 점도 우리 엑스알피의 상승을 저해하는 요소로 지목이 됐죠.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 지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우리의 엑스알피고 그리고 이게 비트코인인데, 비트코인과 엑스알피의 가격 차트 흐름을 봤을 때 제가 여기 지지라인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비트코인과 엑스알피가 언뜻 보기에 매우 닮아있는 차트인 거죠. 정확히 넥라인, 여기 넥라인까지 충분히 하락을 한 모습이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우리 엑스알피가 더욱더 잘 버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여기 라인 칠십 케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대가 될 수 있는데, 여기에 지지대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설정해드린 이천백팔십 원대 부분과 거의 비율이 비슷하게 맞아 떨어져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는 게 아니고 지지부진하다가 다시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내려왔다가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을 정말 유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원인이죠. 그러면 도대체 우리 엑스알피 왜 안 오르냐? 두 번째 원인으로는 말씀드렸지만 에스이씨와의 소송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스이씨와의 소송은 지금 우리 엑스알피의 씨이오 갈링하우스가 매우 자신감을 지금 에스이씨와 소송에서 자신감을 드러내고 있는데요. 반대로 말하자면 지금 이길 수 있다 혹은 소송이 취하될 거라고 보고 있다는 그런 얘기인데, 왜 그러냐면 현재 최근에 코인베이스와의 소송을 전격 취하한 에스이씨가 이전에서 이전에 규제 정책을 가져왔지만 이제 완화로 넘어가겠다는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브래드 갈링하우스 같은 경우 상당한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실제로 에스이씨의 전직 의원 같은 경우는 에스이씨의 암호화폐는 단속이 종료가 되었다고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전에 단속을 해왔던 암호화폐 자산 부서가 신흥기술 부서로 변경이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렇다면 에스이씨를 상승을 저해하는 요소 중 두 번째 요소인 리플과의 에스이씨와의 지금 소송 같은 경우는 일단락된 모습이고, 두 번째 문제가 바로 비트코인의 가격이죠. 비트코인 도미넌스와 가격. 이 하락이 하면 우리 알트코인인 엑스알피 역시 내려가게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비트코인의 가격, 이 가격의 저항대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이 주-, 주요한 저항대고 이 부분이 주요한 지지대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두 부분의 갭을 봤을 때, 크기를 봤을 때 거의 비슷한 크기를 형성했기 때문에 내려오게 된다고 하면 다시금 상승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에 첫 번째 주요 하락 원인도 해소가 되는 그런 이유겠죠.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엑스알피를 구원해줄 단 하나의 시나리오. 그렇다면 가격이 하락하는 와중에 엑스알피를 다시 상방으로 올릴 수 있는, 엑스알피를 구원해 줄 수 있는 단 하나의 시나리오를 제가 가져왔는데요. 보시면 내일 에스이씨 같은 경우 비공개 회의를 지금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번 주 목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오늘 수요일이니까. 지금 어떤 주요 의제가 뭐냐면 엑스알피의 투자 상품에 대한 규제 심사로서의 규제 심사를 한다고 하는데, 이 규제 심사가 지금 긍정적으로 나올지 부정적으로 나올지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고 있다고 해요. 하지만 우리의 코인 대통령 트럼프가 이끄는 미 행정부 같은 경우 현재 암호화폐에 대한 입장이 상당히 변화가 되면서 친암호화폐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죠. 따라서 긍정적인 소식이 나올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다. 그래서 약간의 반등이라도 나올 수 있는 내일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하지만 그렇지 않고 부정적으로 나온다고 하면, 왜냐면 폴 애킨스가 공식적으로 친암호화폐 인사죠. 공식적으로 임명되기 전까지는 큰 변화가 없을 수도 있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아직까지 차트에서 조금의 하락폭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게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그 주요한 지지대 라인까지는 저 이준과 같이 모니터링을 하면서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지 타점을 정확히 잡으면 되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거에 지금 흔들릴 필요가 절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보시면 그레이스케일 같은 경우 최근에 엑스알피 신탁을 투자 펀드로 전환하기 위해서 에스이씨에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이것에 대한 검토 기한이 이백사십 일이라서 그 결정 기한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팔 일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날짜와 어떤 날짜가 맞물리냐면 바로 알트코인 이티에프 신청서의 주요 결정 시기에 맞물린다. 바로 우리 엑스알피의 이티에프 현물 시기와도 겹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실제로 우리 엑스알피 같은 경우 지금 날짜가 이십오 년 시월 십칠 일로 시월 십팔 일과 단 하루밖에 차이가 나지 않죠. 그것은 바로 이티에프, 시월에 승인이 결정되는 이티에프, 그것은 바로 지금 그레이스케일의 투자 펀드 전환이 되는 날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들의 엄청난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엄청난 매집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서 이티에프와 그리고 엑스알피의 투자 펀드, 이 두 가지 사안이 기관 투자자의 자금을 끌어들여서 큰 상승으로 다시 엑스알피가 상승으로 나가게 할 수 있는 그런 호재로 작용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이티에프 가능성은 말씀드렸지만 어느 정도죠? 지금 연말까지 칠십팔 퍼센트나 돼요. 원래 육십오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다시금 상승해서 칠십팔 퍼센트란 얘기는 다시 말하자면 어, 결론적으로 승인을 하겠다는 이야기와 동일한 얘기죠. 다시 차트로 넘어올게요. 그러면 지금 현재가 이월, 지금 거의 이월이 끝나가니까 거의 삼월이 되고 있죠. 삼월부터 지금 시월까지 약 지금 칠 개월 정도의 기간 동안 이렇게 내려오게 된다고 해도 지금 이천이백팔십 원 부근에서 지지를 정확히 잘 나와서 계속 이 기간처럼 긴 시간 동안에 급하게 내려온다고 해도 한 육 개월 정도의 횡보를 가지고 나서 다시금 한 번 더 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횡보를 가진 시기가 도대체 무슨 시기냐면, 기관들이 사실 이렇게 이런 시간 동안은 기관들이 이런 박스권에는 계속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것이죠. 매집을 하고 있다가 한 번에 강력한 호재와 함께 빵 하고 터뜨리고, 그리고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 강력한 호재 빵 터뜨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내려오게 된다고 해도 기관 투자자와 동일하게 이 구간에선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서 올해 시월에 있을 그러한 이티에프 호재에 맞게끔 더 큰 상승폭을 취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명백하게 차트가 지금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된 게 전혀 아니에요. 지금 고점을 확실하게 높였고 내려오게 된다고 해도 이러한 매물대 상단 라인까지 충분히 열려 있지만 다시금 고점을 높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충분한 박스권을 거쳐서 큰 상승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런 상승은 바로 이티에프 그리고 투자 펀드 이 두 가지 요인으로 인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 유입으로 인해 큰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이 시간 어떻게 보면 정말로 크게 하락하는 것 같이 보여요. 작은 관점으로 이 구간만 유심히 살펴보면 정말 그렇지만 정말 큰 관점에서 살펴보면 아직은 추세가 끝이 난 게 아니다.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기간이 있으니까 저희 중과 끝까지 오랫동안 같이 나아가자, 큰 수익으로 챙겨가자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또 영상 초반에 이 고래선 그리고 세력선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 방법을 말씀해 드린다고 했어요. 보시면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려서 최소 지금 이 구간에서 보시면 이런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백 퍼센트, 이 종목 같은 경우 삼백 퍼센트 엄청난 수익이죠. 고래선과 세력선을 활용해서 타점을 잡았던 그런 예시인데요. 지금 오백 퍼센트 같은 경우는 천만 원을 투자했으면 최소 오천삼백만 원이란 엄청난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고요. 지금 삼백삼십일 퍼센트 천만 원 투자했을 때 최소 삼천삼백만 원 수익 엄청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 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럼 어떻게 타점을 잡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부분에 보시는 고래선 뚫고 지지가 나오고 보시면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어요. 다시 이 구간에서 완벽하게 거래량을 뚫었죠. 거래량을 동반하고 다시 지지가 나왔을 때 보시면 세력선 같은 경우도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히스, 초록색 히스토그램에서 위로 상방으로 돌아갈 때 지금 사인이 된다고 했는데 거래량도 동반을 했고 현재 구간에 거래량을 동반했고 고래선 위에서 딱 타점이 잡혔기 때문에 이만큼의 엄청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타점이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또 동일합니다. 지금 거래량들이 이 부분까지는 어느 정도 동일하게 흘러가다가 딱 이 부분이 되었을 때 정말 강력한 신호가 나왔죠. 이 부분이 되었을 때 돌파 후 지지, 이 구간이 딱 나왔을 때 제대로 나왔고, 이 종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고래선 같은 경우 정확하게 여기서 돌파 후 지지가 나왔어요. 근데 거래량들이 이만큼을 동반해서 상승이 나오고 다시금 이 타점에서는 정확한 타점이 나왔어요. 여기서도 물론 거래량들을 동반했고, 또 세력선 같은 경우 하단에 보시면 명확하게 세력선이 초록색 선 위에서 아래서 위로 초록색 선을 만, 초록색 히스토그램 만들고 지금 세력선 위로 올라오고 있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만큼의 상승을 취해볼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정말로 세 박자가 딱딱딱 맞아 떨어진 거죠. 고래선, 그리고 거래량, 그리고 세력선까지 그 모든 게 세 박자가 딱 맞아 떨어질 때 비로소 진정으로 이만큼의 큰 상승을 챙겨볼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이준은 이 고래선과 세력선 그리고 거래량까지 혼합해서 여러분들에게 많게는 오백 퍼센트, 짧게는 하루에 단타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요. 그러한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같은 하락장에 매일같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겨간다는 건 말이죠. 정말로 그게 한 달이 되면 엄청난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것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제가 제공해드리는 이런 혜택 놓치지 마시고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고래선과 세력선을 활용해서 매일같이 수익을 누적시키실 분들은 지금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드리는 문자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드리는 문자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타점 받아보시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급등 코인 타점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공팔 삼일사팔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저에게 신청하신 분들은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빠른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하는 타점들을 면밀하게 계속 살펴보시다 보면 분명 스스로도 매매하게 되는 날이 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 편안하게 타점 받아보시면서 한 번씩 소액으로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당신의 성공 파트너 코인친구 이준이었습니다.